지난달 31일 부군상을 당한 연기자 전원주 씨의 비보가 전해지면서 큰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오늘 오전 8시 전원주 씨 부군의 발인식이 불교식으로 엄숙히 치러졌는데요. 고인은 오랜 기간 간암으로 투병해왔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례 기간 내내 수척한 모습으로 조문객을 맞았던 전원주 씨. 눈물도 다 말라버린 듯 침착한 표정으로 부군의 영정을 따르는 모습에서 말 못할 깊은 슬픔이 느껴졌는데요. 바쁜 스케줄로 임종을 지키지 못했던 것에 더욱 아픈 가슴을 쓸어내렸던 전원주 씨는 생전 부군과 잉꼬부부로 소문이 자자했던 만큼 부군을 잃은 허망함과 슬픔이 더욱 아프고 깊기만 했습니다. 모쪼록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